이게 구상성단? 안녕하세요. 전문가를 꿈꾸는 비전문가의 천체관측 채널 미드나잇입니다. 이번 시간은 천체관측 고인물들의 영역으로만 생각하던 천체 스케치에 과감히 도전장을 던진 저 미드나잇의 좌충우돌 고군분투 천체 스케치 브이로그 천스로그입니다. 대망의 천스로그 제일 탄. 은하수가 짙어지는 여름밤, 은하수를 거느리고 스멀스멀 기어가던 뱀 한 마리를 덥석 잡고 자랑하고 있는 쾌남아재 뱀주인자리. 그 뱀주인자리의 한가운데 있는 M twelve 구상성단을 그려보고자 합니다. 스케치에 앞서 M 십이에 관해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메시에 천체 목록의 열두 번째 자리하고 있는 구상성단으로 지구와 약 만 육천 광년 정도 떨어져 있고 약 칠십오 광년 정도의 크기를 가진 구상성단입니다. 구상성단이라 하면 별들이 서로의 중력에 의해 구형의 형태로 모여있는 별의 집단입니다. 구상성단은 대부분 나이가 지긋한 늙은 별들이 빽빽하게 모여 구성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면 미드나잇의 천스로그 제일 탄 M twelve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렇게 완성한 미드나잇의 M12 구상성단 천체 스케치의 모습입니다. 제 눈으로 본 M12의 영롱한 모습을 나름 느낌적인 느낌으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실제 M12를 촬영한 사진과 비교했을 때 음, 음, 뭔가 다른 듯 비슷한 듯. 전 분명 M12를 관측하면서 그렸습니다. 어, 아무튼 저도 나름 스케치 연습을 해보고 실전에서도 그려봤지만 어두운 환경에서 수많은 별을 그리는 것이 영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제가 본 것을 그림으로 기록할 수 있어 매우 뿌듯한 작업이었습니다. 스케치를 통해 아 맞아, 나 이걸 봤었었어 라고 말하면서 관측했을 때의 추억을 떠올릴 수 있고 그날의 감동을 다시 느끼면서 M12라는 천체를 확실히 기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주었습니다. 바로 이런 것이 천체 스케치의 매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천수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천수로그에서 좀 더 디테일하고 느낌 있는 천체 스케치로 여러분께 찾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천체 관측에 흥미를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미드나잇이었습니다.